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사람들은 살면서 무언가를 절실히 기다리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는 바라는 결과를 빨리 받아보기를 원하지 그 결과를 기다리며 참는 시간을 그리 즐거워하지는 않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간절히 기다렸는데 결국 그 결과가 좋지 않다면 그 기다림은 도대체 무엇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뭐라도 빨리 조치를 취해야지 그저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 인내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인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라는 구절입니다. 우리는 가망 없는 결과를 기약 없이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확실한 결과를 기다리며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인내의 자세는 그저 막무가내로 버티거나 꾹꾹 눌러 참으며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과 상황을 바라보면 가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것은 충분히 견뎌낼 수 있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올바른 인내의 자세는 기다림 그 자체를 즐거워하거나 또는 내 힘으로 악착같이 버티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기다리는 중에 지칠지라도 약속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힘을 얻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 그 결과를 얻기 위해 인내가 필요하다 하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은 인내가 필수 불가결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품은 믿음에 대해 빨리 응답이 오거나 또는 우리의 선행과 성품에 대해 결실이 빨리 맺히는 것을 바라곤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결실이 맺히는 데에는 많은 정성과 시간, 인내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 인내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단순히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말씀 따라 살겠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이 하루 이틀만 지나도 흔들리고 무너질 때가 참으로 많지요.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뜻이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한번 받아들인 말씀을 놓지 않고 끝까지 붙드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할지라도 돌아오는 결과가 언제나 만족스럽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수고한 것에 비해 당장 눈에 보이는 결실이 없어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실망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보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잠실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함에 있어 인내의 자세로 약속된 그 영광의 결실을 기다릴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언제나 기다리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여 눈에 보이는 결과와 조급함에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이제 주님의 확실한 약속을 붙들고 인내함으로 그 결실이 이루어짐을 지켜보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